기어를 한번 혼동했다고 입는 피해가 너무 막대합니다. 도심의 고바이길이었다고 생각해보고 진짜 큰일 나요. 인명사고 납니다. 경고음이 많이 난다 그러면 조금 더 크게 나야 되지 않을까, 항상 조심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맨투맨티비의 최현진 앵커입니다. 반갑습니다. 말 그대로 오늘은 정말 뉴스입니다. 인터넷상을 정말 뜨겁게 달궜었죠. 현대 펠리세이드 사고 영상입니다. 한번 보고 같이 얘기를 중간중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제보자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빨리 우리 먼저 가자.
자, 사고 당시 블랙박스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
별 탈 없이
아, 저 진짜
우리 먼저 갈게.
아이와 함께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며 길을 나서고 있었던 제보자.
가 아니라 갈겠습니다. 해야지.
저 이거 보고 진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아, 손이 입장에서
갈겠습니다. 어머, 지금 우리 차로 달리기 시험하는 거야?
음,
누가 집에 먼저 도착하나?
아니, 오쭈쭈쭈쭈, 쿵. 어머, 뭔 소리야?
사람들은 말고.
큰 소리가 났죠.
부딪혔어?
어?
응?
아니?
뭐죠?
너 부딪혔어? 너 소리 냈어, 지금? 쿵?
아니 근데 속도는 왜 이렇게 빨라지죠?
쿵이야, 뒤로 앉아봐.
아니?
근데 무슨 소리가 났는데?
텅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 느낌이 좀 그랬어요. 느낌이.
왜?
제보자의 귀를 의심케 한 의문의 소리를 듣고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어어어어.
왜, 왜 걸어 내려가시지? 차 밑에 있어요?
네, 차 온다고 했지. 어서 가세요.
아, 아이, 모르는데.
홀로 내려가는 사람이 걱정돼 잠시 차를 멈췄다가 다시 출발했다는 제보자.
사실 요 지금 내려오는 길이나 요런 상황을 봤을 때 후방 카메라 했을 때 삐비비비 경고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걸 못 알아챈 거는 사실 운전자의 부주의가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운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방 센서가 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후진 주차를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에다가 기어를 놨을 때 앞에까지 인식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으로 운전자의 탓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예. 그리고 저희도 운전하다 보면은 대세적으로 이제 그 현대에서 나왔죠. 후진 기어를 두 번을 넣었다. 근데 저희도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은 후진을 할 때 기어를 다시 한번 만져서 후진 쪽으로 넣는 행동을 하거나 주행 기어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랑 뭐 이렇게 어떤 행동을 차 안에서 하고 나서 멈췄다 다시 출발할 때 다시 한번 기어로 손이 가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사실 지금 버튼식 기어 펠리세이드에 적용됐죠. 그래서 버튼식 기어가 익숙하지 않았을 때 사실 버튼식 차를 쓰는 사람보다 그냥 기어봉으로 되어 있는 걸 쓰는 사람이 훨씬 많죠. 이걸 가지고 조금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시동 꺼지는 걸 못 알아챈 것, 그리고 이제 센서의 그 소리를 좀 부주의하게 들은 것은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근데 지금 길의 상태로 봤을 때 일방통행 길이죠. 예, 맞은편에 차가 오면은 뭐 정말 피할 수가 없는 정도의 길이고 내리막길이에요. 운전자도 충분히 느꼈을 거예요. 실제로 시동 꺼짐을 알아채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을까. 주변 가족들한테도 인사하고 아들도 얘기하고 정신 없었겠죠. 예. 마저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어?
아, 왜 이러죠?
어, 어떡해요.
왜 이래, 이거?
아, 속도가 좀
점점 속도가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어,
어머, 왜 이래, 이거?
올라가고 있어요.
어, 브레이크가 안 닿나 봐요.
어?
이 아줌마 내가 봤을 때 진짜 침, 침착했던 것 같아. 거기서 아들 이름까지 부르고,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면서 차가 전복되고 말았는데요.
아, 아까 불안하더라고요.
아,
속도가.
아, 아들님이 얼마나 무서웠을까.
근데 왜 저런 거죠?
승일이 괜찮지?
아이고, 얼마나 걱정될까요, 아이가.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아이가 크게 놀라지 않았을까 정말 걱정됩니다.
다행이야.
근데 아기가 이제 사고 후에 조금 막 장난감을 갖고 노는데 자동차를 다 뒤집어 놓는 그런 그런 행동을 하고요. 이렇게 충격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날 발생한 전복사고로 심하게 파손된 재산 피해를 입었다는
속도가 빠르지 않아 보였는데도 차량 상태가 이 정도까지 파손되죠. 예, 왜냐면 천장이 그만큼 약해요. 안전벨트 정말 무조건 해야 되는데 안 하시는 분들도 많죠. 예, 저도 이제 가끔 뭐 짧은 거리 이동할 때는 안 하기도 하는데 고쳐야 되는데, 아기가 있으신 분들은 꼭 카시트 쓰셔야 됩니다. 정말로 너무 중요합니다. 카시트 진짜 잊지 마세요.
데요. 그렇다면 대체 사고가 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동차 제조사 측에 사고 원인 조사를 의뢰해봤습니다. 그 결과 제보자가 후진 기어를 넣고 후진을 한 다음 전 더 넣어 진행했고 그 상태에서 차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설정대로 시동이 꺼졌다는 건데요.
네? 무슨 얘기죠?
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 압력이 높아지면서 제동되지 않은 것뿐 차량 결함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운전한 사람으로서 차량 결함 맞아요. 너무 많이 억울합니다. 속상하고.
사고라고 주장하는 제보자. 그렇다면 정말 제보자의 말이 맞을까요?
어, 저도 지금 요 관련해서 해당 뭐 유튜브라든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보기 전에도 저는 처음 이 영상을 접했을 때도 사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예. 뭐 현대자동차가 미션을 뭐, 뭐 이렇게 보호하려고 뭐 기어를 뺀다, 그건 솔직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시동이 꺼지는 건 아니에요. 엘피지 차를 운전해 보신 분들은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도심에서 차가 굉장히 막혀 있을 때 이십, 삼십 킬로미터 주행하거나 그랬을 때 인젝터가 오래됐거나 그런 차들은 가끔가다 중간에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생겨요. 엘피지 차들 특히나. 예. 일반적으로 시동이 꺼졌을 때 요즘 차, 뭐 펠리세이드 같이 뭐 앞에 엘시디로 굉장히 뭐 화려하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차들은 뭐 한글도 나오고 그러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그냥 아날로그 계기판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시동이 꺼져 있다는 거를 자동차 키를 넣고 돌렸을 때 뭐 경고등이나 그런 부분 전부 다 이게 점등이 되죠. 그런 상황을 보고 어, 뭐야, 뭐가 이상한데? 악셀을 살짝 밟아보면 아, 알피엠도 안 느껴지고 그때 시동이 꺼졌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때 브레이크를 밟고 핸들 잠기고 이래도 핸들이 그때 핸들 바로 잠기는 게 느껴지고 브레이크 밟아도 평소에 십분의 일도 안 밟힙니다. 그래서 진짜 체중을 이 엄청 해가지고 밟아도 겨우 해줘. 비상깜빡이 켜고 바로 시동 다시 키 원상태로 돌다가 다시 돌리는 그런 상황으로 해서 모면한 경우가 제가 중고차 하면서도 그렇고 가족들이랑 뭐 이렇게 엘피지 차 가끔 탈 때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사실 시동 꺼지는 게 도로 주행하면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시동이 꺼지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이제부터 뭐 그 자동차 명장님 그 인터넷에 많이 나오죠. 그분이 이제 실제로 이제 가서 테스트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어서 한번 보시죠.
제작진은 사실 확인을 위해서 전문가와 함께 사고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경사도는 좀 있어요. 꽤나 후진해도 내려오긴 내려올 수가 있겠죠.
한눈으로 봐도 경사가 심해 보이는 사고 현장. 경사가 얼마나 심한지 페트병을 굴려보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굴러내려갑니다.
뭐 이런 길은 많아요. 예, 저 아줌마 지금 스타트 꺼졌죠.
자, 이곳에서 전문가와 함께 동일한 차량으로 실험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됐었어. 이렇게 이렇게 됐다가 후진을 넣고, 그죠?
네.
아, 근데 기어, 버튼식 기어가 좀 헷갈리긴 할 거예요.
후진을 됐어. 그리고 다시 D, D, D가 아니라 R을 한 번 더 넣었다는
D가 아니라 R이랑
어.
네.
거지.
자, 과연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후진 기어에서 전진 기어가 아닌 후진 기어를 다시 한 번 누르고 내리막길을 내려가자.
그래서 이제 내려가네.
어?
내려가긴 하네요.
차 무게가 있으니까
자,
핸들이 가벼워져,
내려갈 수는 있죠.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는 차량.
가벼워졌어.
여기서 이렇게.
어, 시동 꺼지네.
음.
시동이 꺼졌다고요?
아.
예, 퉁친 게 바로 시동 꺼진 소리야.
근데 또 이상하네. 핸-, 원래 시동이 꺼지면 핸들이 무거워지던데.
아.
아.
아,
아까 그 소리.
퉁치는 소리가.
근데 경험이 있는 사람이나 이걸 알지.
그럼 뭐 핸들도 뭐 하고 또 이렇게 계기판도 있고
근데 다 켜져 있으니까.
네.
또 브러쉬도 작동되기 때문에
꺼졌다고 인식을 못 하는
여기 지금
운전자는 당연하게
거죠.
내비게이션 보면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지금 이 길을 봤을 때는 그거를 어떻게 내비게이션을 보냐고.
뭐 시동 꺼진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네, 정상 작동하잖아 지금.
후진 기어 상태에서 전면으로 진행 시 시동이 꺼지는 차량 시스템 때문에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아 사고로 이어졌던 상황이었는데요.
아, 근데 이 아주머니 진짜 착하세요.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겪게 되면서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아니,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앞으로 이런 사고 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이거 이 아주머니 말에 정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어, 추-, 추후에 이 아주머니께서 뭐 사건을 어떻게 뭐 처리해달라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뭐 이슈가 좀 많이 됐었고, 뭐 그 행동까지 제가 두둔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후진 기어가 들어갔을 때 해당 기어 방향의 반대로 차가 진행된다고 해서 기어가 빠진 것까지는 인정하지만 시동이 꺼지면서 핸들이 가벼워지고 브레이크가 안 듣기 시작하고 이거는 정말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운전자가 이러한 시스템을 정확히 인지하고 사고를 막을 수 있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어, 일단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버튼식 기어. 왜냐면 제가 이 펠리세이드를 운전해 봤을 때 처음에 버튼식 기어를 보고 굉장히 조금 와, 신기하다. 이게 진짜 이렇게까지 되는구나. 전자식 기어를 넘어섰다는 얘기잖아요. 버튼식 기어 봉으로 바로 갔다는 얘기죠. 버튼식 기어를 근데 제가 하면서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P 그리고 여기에 R, N, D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 저는 사실 이거를 P 버튼을 여기다가 했으면 어땠을까. 조금 더 이제 버튼 질감이나 그런 걸 좀 다르게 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R 버튼에다가 터치했을 때 우리 키보드에 F 버튼이랑 J 버튼에 있는 이 오돌도돌한 표시, 그걸 좀 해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어를 한번 혼동했다고 해서 입는 피해가 너무 막대합니다. 아니 이게 거기 산골 아니고 그냥 도심의 고바이 길이었다고 생각해보고 진짜 큰일 나요. 인명사고 난다고요 진짜. 지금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 얘기하는 거는 어, 미션을 보호하기 위해 설정되어 있다. 근데 결국에 세팅값 때문에 인명사고가 날 수도 있다. 시동이 꺼지니까. 그래서 그 명장님이 마지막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차량을 보호하는 거지 운전자를 보호하는 시스템이 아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방송을 많이 하시더니 진짜 이게, 이게 늦었다, 아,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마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도 이 추후에 이런 문제 때문에 아마 시동이 꺼지는 거 이거 문제라고 아마 인식할 거예요. 자기들이 계속 자기 잘못 아니라고 얘기하겠죠. 근데 사실 문제는 백 퍼센트 문제고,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 시동 꺼지는데 시동 켜지게 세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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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시동 켜고 끄는 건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세팅에 따라서 그런 게 어딨어. 뭐 차가 뭐 물에 잠기거나 그런 거는 다른 얘기고. 시동이 꺼지는 건 말이 안 되는 세팅인 것 같아요. 현대자동차에서도 인정을 했으면 좋겠고, 펠리세이드 타시는 분들도 좀 조심하셔서 운전하셔야 되는 건 맞고요. 경고음이 많이 난다 그러면 조금 더 크게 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시동이 꺼질 만한 그런 때인데 이게 진짜 그냥 뭐 깜빡이 놓고 그냥 뭐 띵 뭐 앞에 센서 띠띠띠 이런 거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프로그램 설정상으로 해가지고 아마 시동 안 꺼지게 바꿀 것 같긴 한데, 예, 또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운전 항상 조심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현대기아차 얼른 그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마음에 와닿도록 좀 정책 얼른 리콜 해가지고 그 세팅 바꾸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것만 해가지고 좀 문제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